심리적으로 힘들고 몸이 무겁고 지친 분들이라면 주목하세요. 저는 최근에 머리 아프고 몸이 무겁고 감정 기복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자연치유, 마음치유, 에너지 테라피라는 걸 알게 됐어요. 바로 레이키라는 것인데요. 일본의 전통적인 자연치유 요법입니다. 양주 옥정에 있는 요가, 명상 전문 여울림에서 레이키를 경험했어요. 예약을 하고 만나면 차를 마시며 마음을 온화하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눕니다. 어떤 상태인지 간단히 파악을 하고 레이키 세션을 합니다. 가운데 의자에 앉아 명상을 먼저 진행합니다. 레이키 세션이 낯설지만 일본에서는 이미 유명하다고 합니다. 손을 통해 우주치유 에너지를 전달시키고 자연치유력을 끌어올리도록 만드는 것인데 다른 나라에서도 이미 인기가 있고 대형 병원에서도 보완 대체요법으로 쓴다고 하네요. 명상을 하면서 몸이 이완되고 평온해집니다. 그 후에 편히 누워 레이키를 하는데 선생님의 가벼운 터치가 있습니다. 손이 닿으면 따스합니다. 온기가 전해지면서 마음이 차분해지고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면서 스륵 잠이 들기도 합니다. 무거운 느낌, 탁한 느낌의 머리가 맑아진 것 같았고 가벼워진 것 같았어요. 특별한 매력을 느꼈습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 있다면, 숙면을 취하고 싶다면 명상과 에너지테라피 레이키를 통해서 마음 마사지를 받아보세요.